여기서 하나 우리가 힌트를 얻어야 되는 거죠. 지금 미국이 혼자 힘으로는 힘들다는 거예요. 도와달라는 의미예요. 트럼프를 예측 불가라고 하는데 그를 안 보면 예측 불가예요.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의료, 그리고 자율주행, 그 다음에 로봇, 그게 이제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해모 반갑습니다. 오늘은 트럼프 패닉이라는 책을 최근에 또 저술하신 유신익 케이비은행 이코노미스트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일단은 저희 채널 처음이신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코노미스트를 이십 년 정도 한 것 같고요. 아무래도 경제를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좀 재미없거나 이런 측면이 많은데, 좀 실질적이고 살아있는 따끈따끈한 정보를 그리고 내용들을 가져오기 위해서 어, 이 책을 좀 <laughs> 쓰게 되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부자티비에서도 사실 구독자님들이 되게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서 저도 이야기를 하지만 좀 한 수 저도 배우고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 책이 우선 너무 반가웠습니다. 물론 박사님도 너무 반가웠지만 꼭 만나 뵙고 싶었던 분 중에 또 한 분이셨는데 너무나 필요했던 주제의 책을 또 집필해 주셔서 아, 저도 너무나 반가웠던 책이었는데 오늘 또 이 책을 기반으로 또 이번에 본격적인 트럼프 이 점 영 시대가 이제 도래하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아, 네.
이제 트럼프가 이제 본격적으로 취임을 하게 되면서 이 점 영 시대를 맞이했기 때문에 어, 좀 더 우리가 투자 관점으로 어, 투자자 입장에서 이 트럼프 이 점 영 시대를 어떻게 맞이해야 되는지 어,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박사님과 얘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우선은 처음으로 제가 궁금한 건 어, 이제 트럼프가 사실 처음 대통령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앞선 일 기 때가 있었고 잠깐 또 바이든 정부로 넘어갔다가 다시 이제 백악관에 입성을 했는데 굳이 비교를 하자면 과거 트럼프 일 기 또는 앞선 바이든 때랑 비교해 봤을 때 이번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의 가장 큰 좀 차이점이랄까요? 네. 좀 뭘 우리가 특별히 좀 구분지어서 봐야 될까요?
한 번 했고 그 다음에 잠시 쉬었잖아요.
네네.
원래 공부도 계속 하면서 연달아서 또 하면요, 능률이 안 오릅니다. <laughs> 그동안의 중동 쪽, 그 다음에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지정학적 리더십을 어느 정도 질서를 잡아놨는데, 사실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 다 무너진 거예요. 이란이 사실은 핵협상을 파기시키고 이란을 아브라함 협정이라고 유에이이하고 사우디가 힘을 강하게 해서 이란을 완전히 억누르면서 죽이게 만들려고 했는데 이란이 살아났죠.
예, 예.
쉽게 말하면 하마스나 예전에 시리아 반군이라든지 민병대 같은 경우는 사실 이란의 대리인 세력들인데 거의 움직임조차 하지 못했던 상황이었는데, 이 대리인 세력들이 굉장히 강성해지고 강력해지면서 중동의 지정학을 어지럽게 만들고 있죠.
네네네.
그리고 러시아도 어찌 보면은 겉으로는 수정주의 국가라고 해서 미국이 굉장히 좀 멀리하는 국가이지만 사실은 또 필요하기 때문에 트럼프와 푸틴 간의 관계는 되게 좋았단 말이죠. 이러한 전반적인 질서가 완전히 반대로 뒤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좀 피곤하긴 하지만 그러면 본인은 트럼프 입장에서는 뭘 공략해야 되는지 명확히 아는 것이고, 그것이 지정학, 그리고 경제, 금융, 산업, 그 다음에 마지막 제일 중요한 금융에서 특히 달러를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한 철학들을 충분히 스터디하고 진화해서 올 수 있던 시기. 그래서 첫 번째 키워드는 진화고요. 두 번째, 이번 진화에 그러면 카테고리 중에서 제일 달라지는 건 뭘까? 미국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근데 남의 땅을 사거나 다른 영토를 사는 거는요, 십육 세기, 십팔 세기에 일어났던 제국주의 시대에 일어난 거예요.
네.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를 땅을 산 것도 한참 영국의 영토를 넓히면서 이 땅 내 땅 이러면서 싸우고 프랑스하고 계속 싸우고 이랬던 시대에 사실은 알래스카라는 땅을 러시아한테 운 좋게 싸게 살 수 있었고요.
예.
그 다음에 프랑스로부터 루이지애나라는 땅을 그 당시에 또 싸게 샀는데 그건 왜 그러냐? 프랑스랑 영국이랑 싸우면서 너무 프랑스가 지친 상태였어요.
예.
그러니까 싸게라도 팔자.
어.
그러면서 재정을 복원하자. 이런 측면에서 과거에 일어났던 행태를 지금 다시 리바이벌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미국식의 어떤 제국주의 형태가 또 한 번 일어나는. 그러니까 최근에 이천 년대 우리 이십 세기 이후 들어서 누가 누구의 영토를 산대라는 거 본 적 있으십니까? <laughs> 그 아이디어는 미국이 지금 지향하는 점이 과거의 제국주의를 지금 지향하고 있다. 특히 트럼프가.
어.
근데 이 제국주의가 뒤에서 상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소위 말해서 객관적인 평가나 많은 경제학자들이 얘기하는 영국의 제국주의는 다 탈취를 하는 겁니다.
어.
아, 뭐 좀 속된 <laughs> 표현이긴 하지만은 좀 거친 일을 하는 건달이 있다고 표현할게요. 근데 이 건달이 인간적으로는 착한 면모가 있고 이 사람과 우애를 맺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 부분은 정말 존경할 만해 라는 포인트가 있을 수 있어요.
네. 음.
그런데 건달이라는 그 키워드에 가려져서 장막에서 저 사람 무조건 나빠, 무조건 경외시. 물론 이제 건달을 하는 직업을 평생 안 한다는 <laughs> 전제에서 그러면 그 사람이 나중에 직업을 바꾸면 좋은 일을 할 수도 있고 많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음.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처음에 모든 선입견을 거기다 세팅을 해두고 아예 차단을 해버리거나 도망가거나 관계를 맺지 않으면 더 좋은 세상이나 더 좋은 일들을 맞이할 수 있는데 그것을 얻지 못한다. 근데 하물며 트럼프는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사실 우리 입장에서. 근데 기항지사 함께하기로 되어 있고 우리한테 굉장히 이제 실생활이나 정치 외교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특히 금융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인데, 그러면은 긍정적인 요소의 포인트를 정확히 찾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이게 사실 우리가 트럼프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릴 만한 키워드가 미국 우선주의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말씀해 주셨던 포인트는 좀 더 제국주의라는 키워드를 좀 강조해주고 계시거든요.
네, 네네, 네네,
우리가 이 두 가지의 좀 차이점을 구분해 볼 수가 있을까요?
약간 단어나 뉘앙스는 부정적인 단어가 좀 맞다라는 이제 뉘앙스가 있지만 우선주의에서 제국주의로 변모해 나간다는 건 뭐냐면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우선주의는 단독으로 모든 것을 혼자만 하겠다.
네네.
일기 때 발표했던 국가안보전략 보고서에 보면은 미국은 글로벌 top one 국가이지만 그 지위가 있다고 그래서 그 의무를 무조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것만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러한 맥락의 내용들이 어디랑 연결되느냐. 천구백칠십 년대 닉슨 대통령의 닉슨 독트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음.
그 얘기가 아주 유사하게 사실은 이제 트럼프의 모든 행적들은 닉슨의 또 다른 버전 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지금 제국주의적 형태를 가져가는 건 뭐냐면 여기서 하나 우리가 힌트를 얻어야 되는 거죠. 지금 미국이 혼자 힘으로는 힘들다는 거예요. 도와달라는 의미예요. 영토의 확장이 그럼 왜 필요하냐? 지정학도 물론이지만 지금 어찌됐든 중국과의 교역은 관세를 매기는 게 아니라 교역은 중국하고는 차단이에요. 사실은 나중에는 그냥 지역을 갖다가 분할해 가지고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음. 서로 인정을 안 하고 양보를 안 하는 때까지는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물론 잠깐 만날 수는 있죠. <laughs> 화해하는 척 하면서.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런 블록을 형성하게 되면 자원적인 측면, 중국 연대 국가들의 힘이 그동안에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나가 있던 기간 동안 너무 그 연대 세력이 강해졌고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많은 신국들이 이미 일대일로라는 프로젝트로 인해서 사실 국가적인 연대성이 너무 연결이 되어 있고 여기에서 많은 원자재가 사실은 나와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런 원자재에 대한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그 자원에 대한 풍부성에서 미국이 뒤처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고, 그다음 세 번째는 항로에 대한 문제죠. 운임이라는 것들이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사실은 이제는 갈 수 있는 통로, 해협이라는 것이 항상 제한이 되잖아요. 어, 이런 측면에서 본인들 위주로 가져갈 수 있는 지정학적이면서도 그것이 안보적이면서도 그리고 자원을 획득하면서도 그리고 운송에 있어서의 효율성을 더할 수 있는 이런 땅들을 계속 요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를 한마디로 하면 뭐예요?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필요하다는 건 뭐죠? 도와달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해서 형성되는 블록 혹은 미국식 방식의 현대화된 제국주의는 나쁜 의미가 아니라 이 블록에 편입되어서 미국을 제일 패권 국가로 계속 유지시킬 수 있는 힘을 기여를 한다면 충분한 인센티브를 줄 수 있다라는 시그널인 거고, 그러한 내용들이 사실은 이번 대선 캠페인의 수백 장에 이르는 보고서에도 다 담겨져 있습니다. 세부 사항을 보시면.
그걸 지금 트럼프는 그대로 실천하는 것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관점에서는 이 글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트럼프를 예측 불가라고 하는데 글을 안 보면 예측 불가예요. 예전에 트럼프 일기 때는 닉슨 대통령한테 받은 편지를 갖다가 트럼프 집무실에 딱 걸어놨습니다.
음.
그리고 주니어 닉슨하고 만남도 계속 했었어요. 닉슨 대통령 그 당시에 트럼프 의원이었을 때 당신이 대통령이 될 거야.
네네.
마치 이제 약간 우리 키다리 아저씨처럼 이렇게 <laughs> 좀 끌어주는 그런 역할이었었고, 닉슨 독트린의 내용, 그 다음에 일기 때의 국가안보 전략보고서, 국가이익보고서, 그 다음에 백악관에서 발표된 홈페이지에 게시된 자료, 이런 세부 사항들, 그리고 대선 캠페인 일맥상 그대로 가면서 발전만 합니다.
어, 네. 어.
세부 사항만 더 많아집니다. 그러면 지금 트럼프는 계획적으로 요걸 하나씩 발표하는 중입니다. 근데 그것을 안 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무슨 말만 하면 충격이야, 쇼크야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죠.
아, 워낙 껍데기가 강한 사람이라 말씀하셨던 그런 약간 건달 포인트가 사람들에게 많이 잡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근데 실질적으로 그 알맹이를 파고들어 보면 그 알맹이는 닉슨의 그런 발자취를 많이 따라가고 있다.
네.
그러면 우리는 트럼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선 닉슨에 대한 이해를 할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닉슨의 가장 핵심적인 정책적 방향성은 무엇이었나요?
닉슨 독트린의 핵심이 뭐냐면 영국의 제국주의에서 벗어나서 미국이 이제 대의 명분을 지키는 제일 국가로서 이제는 위상을 갖추면서 살아왔어요.
네네.
근데 이제 여러 세계대전을 거치고 베트남 전쟁을 거치면서 보아하니 닉슨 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은 사실은 이제 그 브레튼 우즈 체제 붕괴와 함께 금 불태환을 외치게 되잖아요.
아, 네네.
그러면서 고정환율제가 폐지가 돼요.
음,
그러니까 이게 한꺼번에 온 이유가 뭐냐면 일 등 국가로 대응 명분 지키면서 협조를 해줘 봤더니 사실은 별로 이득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음,
재정만 고갈되고.
음. 어, 이거 진짜 트럼프가 많이 이야기하는 포인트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대로 그대로 실천하는 것 뿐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는 금 필요 없이 달러 자체가 신용화폐다. 이건 보증자는 재무부다. 이것만 있으면 뭐든지 살 수 있고 팔 수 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달러의 가치가 무너지거나 변동이 굉장히 세질 수 있고 불안해지겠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직후에 금 불태환을 하면서 뭘 매기냐. 선언과 동시에 십 퍼센트 관세를 전 세계에 매겨버립니다.
음,
그러면서 달러를 지키기 위해서 그 행태가 지속이 되다가 구십 년대 후반에 이천 년 초반에 자유무역주의라는 서로 함께 잘 살자 더블유티오라는 체제를 미국 중심으로 구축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 체제는 잊혀지게 됐죠.
네네. 음.
하지만 그게 리바이벌 된 것뿐이다.
지금 현재로서 사실 경제적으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만한 부분은 뭐냐면 일단 금리와 환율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미국의 그런 지위가 강해짐에 따라 그리고 또 트럼프의 그런 주요 관세 정책에 네. 따라 금리와 환율이 계속 지속적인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은 이것도 우리가 이제 언론이라는 거 그리고 유튜브라는 거 미디어가 발전한 만큼 경향성이 되게 무섭다는 생각을 해요. 이런 현상들이 시장에서 나타나면은 어, 트럼프 이제 취임했으니까 인플레이션 터지면서 금리 이제 오히려 인상할 거야.
네네.
음. Fed는요, 미국 씨피아이를 기준으로 금리를 올리고 내립니다. 그런데 최근에 미국 씨피아이가 이 점 칠에서 이 점 팔 정도 나오거든요.
네네.
근데 거기서 거의 이제 삼십 퍼센트 가까운 비중으로 가장 중요한 게 주택 렌트비예요. 근데 주택 렌트비는 빠지고 있거든요. 지금 상승률이 빠지고 있고 commodity 가격도 사실은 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조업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의료라든지 아니면은 우리 소위 얘기하는 자동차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안 떨어지는 건 뭐예요? 변동 있는 건 에너지 쪽 하나예요.
음,
그러면 지금 이 얘기는 뭐냐면 에너지 가격만 여기서 적절하게 더블유티아이나 이런 것만 통제를 해주면 미국의 씨피아이는 이 점 칠팔에서 다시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네.
다시 이 점 오를 향해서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런데 여기서 물가가 올라간다고 얘기하는 것은 뭘까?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 입장에서 보면 올라갈 수 있죠.
아,
근데 미국은 달러 강세잖아요.
예, 예.
강세 기조가 그렇게 쉽게 당장은 안 꺾일 거예요.
음,
그러면 강세 기조에서 수입 물가가 충분히 상쇄를 해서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금리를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지 인플레가 떨어진다라고 하는데 요즘은 저는 그거 안 맞다고 생각해요. 얼마 전에 옐런 재무장관도 그런 비슷한 발언을 했는데 금리를 안 내리니까 인플레가 안 꺼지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금리를 떨어뜨리면 유동성이 늘어나고 유동성이 늘어나면 수요가 늘어나면서 물가가 올라가고 이런 구조였어요.
네.
그거는 이천 년 초중반까지의 흐름이에요.
음,
근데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는 사실은 모든 나라들이 대부분이 완벽하게 경제의 금융화가 형성이 되면서 소위 말해서 엠투라는 유동성 돈이 풀리면 이 돈들이 금융에 많이 가 있느냐 경제에 많이 쓰여지냐 보면은 다 금융에 많이 가 있어요.
아,
쉽게 얘기해서 주택 렌트비의 월 임대율, 임대료를 미국에서 책정하는 기준도 지금 현재 책정되어 있는 미국 기준금리 있죠.
네.
기준금리에 따라서 시장금리가 형성되죠.
네.
근데 이 금리가 높으면 주택에 대한 월 렌트 요구 수익률도 높은 거예요.
음,
그럼 주택 렌트비가 안 떨어지죠.
예, 예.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예전처럼 어, 금리 가지고 유동성을 줄였다 늘렸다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전 세계 특히 미국의 금융시장의 유동성은 정말 많습니다.
음,
근데 이 많은 유동성에 대해서 빌리고 사주고 투자하고 이 돈을 그 빌리는 가격에 대한 기준이 되는 기준금리가 이제는 Fed 기준금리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표면금리일 뿐이라는 거예요.
네네.
금리로 유동성이 줄었다 늘었다가 아니라 유동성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산 매입이라는 프로그램이 너무나 지금은 노멀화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상업은행들의 돈이 너무 많기 때문에 돈은 많이 있어요.
네.
이미 많이 쌓여 있어요. 근데 이걸 쓰려면요, 기준금리가 얼마니까 이 금액에 돈 빌려가세요.
혹은 금리가 떨어지면 아, 이 많은 돈들을 이렇게 낮은 금리에 빌려가세요. 표면 금리의 성격이 많기 때문에 금리를 안 내리면요, 특히 서비스업 쪽에서는 요구 수익률의 수준이 높기 때문에 물가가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트럼프는 금리를 빨리 내리라고 요구하잖아요.
네.
파월은 서서히 내리겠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트럼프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미국 경제가 지금 이십오, 육조 달러 명목 지디피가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매년 삼 퍼센트 가까운 성장을 하는 나라가 이 퍼센트 물가로 책정을 해서 금리를 조절하는 게 말이 되냐. 이게 일기 때의 주장이었어요. 근데 그거 백 퍼센트 맞는 말입니다. 이 이 퍼센트 물가 타겟팅은요, 천구백팔십 년대 뉴질랜드 은행이 그때 당시에 만들었던 기준이고, 그걸 가지고서 우리 잭슨홀 미팅에서 향유를 하면서 유럽 중앙은행, 일본 중앙은행, 미국 Fed 오니까 이 기준으로 하면 현재 인구 성장률과 인플레를 감안했을 때 이 퍼센트 타겟팅하면 안정적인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때 전부 다 그냥 그 갈채의 박수를 쳤어요. 왜냐하면 없었거든요, 그 전에 기준이.
아.
근데 그걸 아직도 하고 있어요. 그 부분을 트럼프는 일기 때도 엄청 비난을 했어요.
음.
세상이 바뀐 게 얼마이고 지금 중립금리 자체도 삼 퍼센트인데 물가를 이 퍼센트로 잡는 게 맞느냐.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서로 티격태격 다툼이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트럼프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에서 씨피아이에서 제일 지금 중요하게 남은 부분은 에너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에너지 부분에 대한 통제권은 굉장히 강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화석연료, 석탄연료 못 쓰게 했잖아요. 바이든 정부 때.
그렇죠, 그렇죠.
그거 다 풀어주겠다. 심지어 우리 그 세제 있잖아요. 세제도 환경 악화 <laughs> 그 물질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잘 못 쓰게 했는데 그거 다 풀어주겠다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리더십이 에너지 컨트롤 능력을 장악하면서 오히려 물가는 안정화될 수 있다. 근데 지금 나타나는 현상들은 우리가 먼 미래에는 우리 우주도 이전을 해야 되고 지구도 메말라지고 되게 어려워진다고들 하잖아요. 근데 그게 당장 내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트럼프의 관점에서 보면 삼 년, 사 년 후에 일어날 수 있는 관세에 의한 인플레이션은 분명히 일어날 수 있어요. 이민자를 추방하면서 나타나는 임금발 인플레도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시차를 두고 서서히 나타나는 건데, 그게 당장 내일 모레 나타날 것처럼 모든 것들을 반영하는 데는 정보의 역선택, 정보를 갖다가 역해석하는 최근의 미디어의 영향과 시장의 쏠림이 한 몫을 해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시장금리는 이것이 팩트가 아니었음을 확인하는 순간 언제든지 바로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금리 관련해서 제가 마지막 질문 좀 드리고 싶은데 어, 책에서는 박사님께서 트럼프와 파월이 좀 잘 맞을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좀 점진적으로 인하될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해주셨거든요.
네.
이것에 대한 좀 이유는 무엇인가요?
시장에서 과도한 해석을 했던 거는 어, 물가가 다시 오름세를 보일 수 있고, 그래서 이제 트럼프는 내리라고 하는데 파월은 이거 멈춰야 된다, 혹은 이제 긴축 기조로 전환하는 거 이런 이제 시나리오가 인데, 근데 물가는 앞서서 충분히 말씀드린 것처럼 하향 기조는 맞기 때문에 이제 단지 다른 점은 뭐냐면 빨리 내리느냐 늦게 내리느냐의 차이일 뿐이고, Fed의 기준금리 정책에 대한 스탠스를 우리가 해석하면 안 돼요.
네. 네. 네.
그들이 선언한 statement를 그대로 보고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작년부터 그리고 재작년부터 미국이 기준금리를 내리는 거는 이게 현재의 물가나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무조건 낮춘다가 아니라 정상화 그리고 보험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기간에 너무 빨리 올려서 지금 미국 시-, 금융시장을 보시면 어떤지 아세요? 신용대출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역 신용대출의 금리는요, 아직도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예요. 그 지역은행 대출의 주 수요자는 중소득 계층들이에요. 오히려 제이피모건이나 골드만 같은 대형은행을 이용하는 도심지 중심의 고소득자 계층들은 오히려 신용대출 금리가 싸요. 근데 지역은행들의 이용도가 많고 수요자로 이제 책정되는 중소득 이제 계층들은 그렇기 때문에 자꾸 대출 연체가 생기거나 대출에 대한 불량률이 계속 높아지면서 건전성 비율이 나빠지니까 이게 터지면 큰일 납니다. 이런 보고서들 많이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금리를 내리지 않고 정상화하지 않는 상태로는 특히 중저소득 계층들이 지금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상화의 개념에서 신용시장 자체가 망가질까 봐 첫 포인트가 그거였어요. 망가질까 봐 미리 대응을 한다. 두 번째가 뭐였냐면은 작년도에 그 고용 하향 조정했던 거 보셨잖아요. 너무 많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구십만 정도가 더 적었었던 거.
그렇죠.
그때 당시에 미국의 경제가 지금 나빠서가 아니라 앞으로 약화될 가능성의 소지를 미연에 막기 위해서라도 정상화를 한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보험성. 그러니까 사실은 파월이 생각하는 금리 인하의 이유는 다른 데 있죠. 정상화와 보험성. 근데 트럼프는 씨피아이 삼 퍼센트도 견디는 나라야. 서로 명분은 다르지만 방향은 똑같이 내린 쪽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음. 다만 두 달 조금 더 늦게 내리고 이런 거 가지고 그렇게까지 싸울 거라고 <laughs> 생각을 안 합니다. 저도. 사실 저는 트럼프의 그 경제 사 년을 초기와 후기로 나눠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초기 이 년은 되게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은 초기 이 년 동안은 지금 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티씨제이에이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세금 감면과 일자리 창출 정책.
네.
그 다음에 지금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잖아요.
예.
근데 에이아이가 기구를 만들고 그 표준화를 만든 거는 지금이 아니에요. 트럼프 일기 때 십구 년도에 만들었어요. 처음에 국가표준 규준안을 만들면서 뭘 얘기하냐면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의료, 그리고 자율주행, 그 다음에 로봇 등을 이용해서 이 관점은 전부 다 어디로 향하느냐? 국가 안보로 향합니다. 즉 뭐냐면은 국가의 welfare, 국민들의 welfare와 시큐리티, 안정. 안정의 측면에서 실업급여도 나오는 거예요, 사실. 이 시큐리티를 더 강화하고 확대시키기 위해서 이런 정책들 에이아이를 해야만 하고, 이와 관련돼서는 규제 철폐, 데이터의 접근 권한, 그 다음에 투자의 방편, 그 다음에 정부 재원의 조달 방식을 전폭적으로 만들어야 된다. 해놓고 나가신 거예요. 그리고 일 년 있다 코로나가 <laughs> 났잖아요.
코로나. 그렇죠, 그렇죠. 코로나가 컸죠.
그게 이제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본 게임은.
밭을 갈아놓고 나갔는데 씨를 못 뿌린 거네요.
못 뿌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초기 이 년은 이런 규제 철폐 이슈와 그 다음에 일자리 창출과 그 다음에 세금 감면 이슈 때문에 초기 이 년은 굉장히 골디락스의 개념이 될 수밖에 없고, 특히 트럼프 입장에서 되게 좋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비비비 법안 중에 아이알에이, 그 인플레 감축법이 있었고요. 그 중에 하나로 또 일자리 계획이 있었어요. 원래는 이 비비비 법안이 처음에 십조 달러의 규모로 상정이 됐다가 계속 축소되면서 오조 달러 내외 정도로 다 축약이 됐거든요. 근데 지금 문제는 일자리 계획하고 그 다음에 인프라 투자와 관련되는 법안들은 바이든이 만들어 놓고 나가는 거예요. 인프라 투자와 관련돼서는 지금 현재 앞으로 십 년 동안, 그러니까 트럼프, 바이든의 사 년하고 앞으로 육 년이죠. 앞으로 육 년 동안 쓸 수 있는 예산안의 규모가 남은 금액이 어느 정도냐면 대략 일조 오천억 달러 정도 남아 있어요. 그러면 트럼프는 이번에 이조 달러를 더 아마 어, 법안을 붙일 겁니다. 그러면은 트럼프 입장에서 바이든 예산도 갖다 쓰고 본인이 가져오는 예산까지 갖다 쓰면요, 재정의 부담은 분명히 돼요. 어, 뭐 부채 한도는 사십육조, 뭐 제 생각에는 만약에 한도 없애지 않으면 오십조 달러까지는 증액을 해놔야 될 겁니다. 근데 바이든이 해놓고 나간 예산안에 조금만 얹으면 경제는 너무나 이보다 좋을 수는 없는 초기 이 년은. 다만 이게 이제 관세를 일기 때도 보시면은 처음엔 뜨겁다가 왜 뜨거웠느냐? 트럼프의 계산은 명확합니다. 관세를 매기면서 물가가 오르잖아요.
네.
물가가 오르면은 예를 들어서 국민들한테 백 원 줘야 되는데 물가가 십 퍼센트 오르면은 백십 원을 줘야지 돈을 쓸 수 있죠.
그렇죠.
그러면은 관세를 통해서 그 수입을 조달하면은 그만큼 더 얹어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제가 이제 대략적인 추정을 해보면 앞으로의 사 년 동안 관세로 십 퍼센트 일반 관세, 육십 퍼센트 관세로 막게 되면은 사실 이조 달러를 관세 수입으로 벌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럼 연간 오천억 달러 정도 돼요.
네네.
오천억 달러면 지금 트럼프 정부의 일 년간 예산이 칠조 달러 정도로 추정이 되거든요. 음. 그러면 칠조에 오천억이면은 대략 얼마인가요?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거예요, 예산안에. 음. 그러면은 단순 계산해도 물가가 칠 퍼센트까지만 안 오르면 초기 이 년은 버틸만 하다는 거예요. 돈을 더 쓰면 되니까.
어,
근데 이제 이게 규모의 체증, 이게 인플레와 관세, 이민자에 대한 요인들을 한꺼번에 뭉치면은 인플레가 처음에는 이렇게 가다 나중에 이렇게 폭증을 하게 되죠.
그렇죠.
그게 이제 삼, 사 년 차이인 것이고, 만약에 그때까지 이 방식을 고수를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해하시는 부분 중에 뭐냐면 달러가 강세가 되면 경기가 침체가 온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laughs> 다른 나라 입장에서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미국 입장에서 달러가 약세 오면 침체가 와요. 항상 그랬습니다. 서브프라임 직전에 나타났던 특이한 현상 중에 하나가 지나친 달러 약세와 함께 모든 가격의 지나친 버블, 그리고 소비 중심의 국가인데 투자만 급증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서 달러 캐리 트레이드는 미덕이야 라고 외치면서 더 이상 경제가 나빠질 것도 없기 때문에 지금 투자 무조건 해야 돼 라는 게 꼭지였던 거예요. 그래서 즉 이 얘기는 뭐냐면 삼 년 이후부터 나타나는 달러 약세의 징후라든지 지나친 약세의 징후라든지 이런 과도하게 이제 어 계속적으로 이 관세나 이민지와 반이민 정책을 지속하는 것에 따라서 인플레가 가속화되는 것, 요것들이 반영이 되면 경제는 단순한 침체 이상의 위기가 올 수 있다. 다만 제가 그래도 강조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트럼프 일기 때도 십구 년도까지 그렇게 관세를 매기고 세게 매기다 이십 년도부터 무역협정하자고 먼저 달려가면서 <laughs> 화해의 모드를 취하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좀 너무 지금 앞서 트럼프 취임을 앞둔 상황에서 막 걱정하고 있던 부분이 있긴 했는데 이게 너무 벌어나지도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기보다는 일단 현재 상황에 좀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